경기장에서 금붕어를 낚은 축구팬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사솔로가 키에보를 사 대 영으로 이긴 경기에서 지루했던 한 축구팬은 낚시를 시도했고 경기장 주변에는 해저를 만들어서 이 웅덩이, 물이 들어가 있는 웅덩이를 만들어서 축구팬들의 난입을 막기 위한 이 구덩이가 있는데 이것은 팬들로부터 경기장에 달려들지 못하게 만든 것이고 어, 또한 축구팬들에게는 최고의 낚시 스팟이라고도 합니다. 사솔로 경기장에 있는 물이 결코 엄청 깨끗하다고는 할 수가 없겠지만 한 축구팬은 이 스포츠 경기에서 응원 대신에 다른 것들을 시도해 보았고 결국 낚시를 시도했는데 영상에서 보면 알 수가 있듯이 낚시 시도해요. 저 웅덩이, 웅덩이에서
Prendine uno tu.
잡았어! 다시! 에! 아, 뭐, 생생 팔팔 팔다 팔다!
Nessuno l'ha mai presi i pesci a Reggio Emilia. Oh, questo è bello. Con la curva con i granata dietro. Video, video. Dai.
네, 이렇게 낚싯대가 나오고 얼마 안 가서 금붕어가 팔딱팔딱 뛰어나오고 있습니다. 네, 해저를 만들어 놓은 건 좀 특이하긴 하네요. 네, 진짜 들어가진 못하겠네, 경기장 안으로는. 이상 또 해외 토픽 뉴스가 하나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. 감사합니다.